한샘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생활용품 도매업체입니다. 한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육만 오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오 점 사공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십사만 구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육만 사천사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사백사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한샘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팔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가장 많은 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삼 점 팔사 퍼센트에서 약 십사 점 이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약 이십삼 점 팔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약 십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삼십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육백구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사백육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십이 점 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오백칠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백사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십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 한샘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십칠 점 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십육 점 칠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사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팔 점 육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일 점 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알오에이는 사 점 오구 퍼센트, 알오이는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.
한샘의 시가총액은 일조 오천오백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이 위, 생활용품 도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이천삼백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칠십 위, 생활용품 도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육백구십이억 육천사백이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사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칠십삼 위, 생활용품 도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오백칠십이억 천팔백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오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칠십이 위, 생활용품 도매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한샘에 대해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오만 원을 제시하였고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이만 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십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만 사천오백 원에서 육만 오천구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